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수집TV 이병호입니다. 오늘 그 롤튜브를 큰 거를 이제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해봤잖아요. 이렇게 큰 롤튜브가 있는 반면에 굉장히 생각보다 다양한 롤튜브들이 있습니다. 뭐 미국에서 만들어진 것도 있고요. 뭐 중국이나 한국에서 자체 생산하는 롤튜브도 있고 해서 굉장히 다양합니다. 동전을 모으시는데 이런 롤튜브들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뭘 넣냐에 따라서 보관하시는 게 이제 틀려지는 거죠. 이렇게 미사용 롤을 넣을 거냐, 아니면 미사용 롤을 넣더라도 여기다 사용자 롤을 넣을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게 하는 거. 그 양쪽으로 뚫려 있느냐 아니면은 양쪽으로 뚫려 있는 거 한쪽에 막혀 있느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선택은 사시는 분이 자연스럽게 자기에 맞는 걸 하면 되고요. 또 이렇게 큰 것도 있어서, 근데 구하기 쉽지 않겠죠, 이런 것들은요. 예, 이제 잘 구하셔가지고 모으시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뭐 그냥 이런 팽수통하고 같아서 일단 제외를 하겠습니다. 그 장단점을 한번 볼게요. 예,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렇게 모양이 샤프합니다. 샤프해서 밑으로 갈수록 얇아져요. 밑으로 샤프하고 위는 약간 뚱뚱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뭐 10주도 들어갈 것 같고 막 그런데 사면 실질적으로 밑이 얇기 때문에 넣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습니다. 요런 모양도 있고요. 얘는 이제 앞뒤로 뚫려 있기 때문에 롤 하나 적당히 넣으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용제 롤을 넣어도 되는데요. 얘가 이제 무게가 너무 높거나 그러면 이제 흔들릴 때 이제 쏟아질 수가 있어요. 양쪽 뚫린 건 이런 경우에는 양쪽으로 뚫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 대신 약간 좀 뭐 싼 재질도 있고 500원에서 한 1000원 정도 하는 재질도 있고 그렇긴 합니다. 예. 근데 좀 고무 재질로 된 거, 예, 고무 재질로 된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이제 넣어보면 아시겠지만, 이런 롤을 넣었을 때 이 끝부분에 이제 이게 안으로 들어가는 삽입형이잖아요. 이 끝부분에 닿으면 약간 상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쪽이 막혀 있는 부분들이 차라리 롤을 넣을 때는 좋은 게 있습니다. 물론 이제 여기도 롤을 잘 넣으시고 밀봉 잘 하시고 그러면 괜찮죠. 예. 그리고 한쪽에 막혀 있는 것들은 제가 보기에 한쪽에 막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 그 다음에 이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굉장히 제가 선호하는 모양입니다. 롤을 넣었을 때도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제가 아, 죄송합니다. 예, 이렇게 100줄을 넣었다 그래도, 예, 죄송합니다. 이렇게 100줄을 넣었을 때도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위에 이제 뭐 하나 스펀지 같은 거 넣고 하면 굉장히 한쪽을 막았을 때 안정적입니다. 만약에 이게 이제 이런 데 들어가서 만약에 위아래로 흔들린다 그러면은 빠질 수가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요거는 막혀 있고 스크롤, 스크롤식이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가 막혀 있는 롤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두 개나 롤 두 개나 뭐 100개 정도, 사양재 100개 정도 넣는데요. 이거는 이제 보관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 적은 공간에 많은 걸 넣을 수가 있어요. 뭐 이런 것보다 훨씬 이런 게 이제 뭐 막 보관한다 그럴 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롤도 이제 두 개씩 들어가니까 굉장히 쓰임새도 있고요. 요런 식. 이거는 아까 보여드렸던 롤식이고 굉장히 밑으로 갈수록 약간 얇아지는 요런 식. 이런 거는 이제 10조 보관용이죠. 위가 좀 많이 남는 것 같은데 밑이 좁기 때문에 쓰임새가 약간 요거랑 같습니다. 아까 보였던 요런 식이 뭐 위아래 보관하기는 굉장히 무난한 롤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롤을 같이 봤는데요. 각자에 맞게 보관하시는 롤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호 수집TV의 이병호였습니다. 오늘은 여러 가지 롤을 같이 봤습니다. 롤, 튜브를 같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